다 좋아.
아니, 아빠가 얘기 어디 가서 얘기 안 할 테니까 아빠한테만 얘기해. 엄마가 좋다고 해도 돼.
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.
아니, 그거 말고. 누가 더 좋은지 아빠한테만 솔직히 얘기해봐. 아빠 진짜 누구한테도 얘기 안 할 테니까. 알았지? 알았어, 몰랐어?
알았어.
알았어. 진짜야. 솔직히 얘기해야 돼. 어? 진짜 어디 아빠 얘기 안 한다. 대신 솔직히 얘기해야 돼. 누가 좋아?
엄마가 좋아.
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좋겠다, 넌. <laughs> 어? 어, 알았어. 잘했어. 엄마가 더 좋아?
응.
아빠 누구한테도 얘기 안 할게. 엄마가 더 좋은 거. 뽀뽀.
이거, 이거.